할렐루야. 낙심 가운데 우리에게 소망 주시는 주님 바라보며 말씀으로 힘 얻어 주 찬양하며 늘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쩌면 우리의 인생은 이렇게 말씀을 받아 한 켠 한 켠 은혜를 쌓아가는 건축이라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우리의 영적인 인생을 하나의 아름다운 집으로 지어가는 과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성경은요, 우리 인생을 건축에 비유합니다. 인생의 여정은 바로 이 건축의 공정과도 같지요. 유다서에 보시면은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너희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며 성령으로 기도하라, 이렇게 권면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세운다라는 이 말은요, 건축하다, 집을 짓다라는 말이죠. 우리는 다 그렇게 우리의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워가는 건축가인 줄로 믿습니다. 다 건축가세요. 그런데 말이죠, 이 일은요, 내 실력으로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실 사람마다 실력의 차이가 있잖아요. 그래서 삐뚤어지기도 하고 쌓다가 무너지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궁극적으로는 이 건축을 설계하셨고 성취하시고 완성할 건축의 마스터는 바로 삼위일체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건축의 기역자도 모르는 사람도 이 인생의 건축에 대해서는 안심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유다서의 이 말씀처럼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집을 지으려고 성령으로 기도하며 최선을 다하는 것이죠. 유다서의 말씀에서 우리가 그냥 지나칠 수 없는 하나의 요점이 있습니다. 바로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라는 말씀이지요. 이 말씀처럼 우리는 우리 인생의 건축물의 기초가 믿음이 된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 어떤 선한 행위나 업적이나 성취도 인생의 건축물의 기초가 될 수 없습니다. 무엇이 기초가 되어야 된다고요? 네? 무엇이 기초가 되어야 된다고요? 믿음입니다. 믿음. 그래서 오늘 설교의 제목도 믿음 위에 집을 짓다, 이렇게 제가 지었습니다. 주님께서 인생의 건축물의 기초로 말씀하신 것이 하나 더 생각이 나는데요. 바로 마태복음 칠 장의 말씀이죠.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라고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주님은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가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사람, 그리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사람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했느냐 안 했느냐가 중요한 행위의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앞서서 우리가 보았던 유다서의 말씀과 주님의 이 말씀이 조금은 상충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주님의 말씀은 이것을 행했느냐에 따라, 어떻게 행했느냐에 따라서 믿음이 반석 위에 모래 위로 나눠지는데, 유다서의 말씀은 믿음 위에 세우라라고 되어 있으니까요. 그런데 여기를 잘 들여다보면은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행위의 문제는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여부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오늘 여러분도 이 자리에서 목사 정일우의 이야기, 인생관을 듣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계시는 거죠. 그러시죠? 예. 하지만요, 들어서 이 말씀을 순종하느냐 아니냐의 여부로 인해서 우리는 두 개의 갈림길로 갈라질 수가 있습니다. 평생 예배당에서 바르고 좋은 말씀을 들었다는 사실이 우리 인생의 건축물을 반석 위에 세운다는 것을 보장해 주지는 않습니다. 물론 좋은 말씀을 듣는 것이 도움이 되겠죠. 하지만 그 말씀을 들었다는 것만으로는 좋은 건축물을 세운다고 보장할 수 없습니다. 들은 말씀에 그대로 순종하는 것이야말로 반석 위에 건축물을 세우는 것이죠. 일반적인 건축도 그렇지 않습니까? 설계도를 그리고 설계자가 설계한 대로 그대로 건축물을 올려야 안전하지, 그냥 내 맘대로, 나의 편한 대로 조금 더 돈을 아껴보겠다고 설계를 무시하고 자기 맘대로 지어나가다 보면은 그 건축물은 곧 하자가 생기고 무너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인생이라는 이 건축을 잘 해나가기 위해서는 우리 인생의 창조자요 설계자가 되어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순종하는 것일까요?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는 순종은요, 믿음으로 만들어내는 순종뿐입니다. 예수님 당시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많은 유대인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순종을 하나님이 인정하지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순종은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말씀으로 그들이 만들어낸 율법주의의 순종에 불과했기 때문입니다. 이 율법주의의 순종은요, 잘하면 잘할수록 자기 의가 쌓여갑니다. 그래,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하는 게 하나님 말씀 잘 듣는 거야. 이런 것들로만 자꾸 채워가다 보니까 그래, 내가 이렇게 잘했구나 라는 자기의 의라는 열매를 만들어내고 가만히 두어도 무너질 만한 부실한 건축물을 세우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이요, 그 다음에 이어지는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이 절의 말씀에서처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라고 말하는데, 그럴 때 예수님께서 그들을 향해서 이어지는 이십삼 절에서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자기들의 방법으로 한 거죠. 그래서 주님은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하지만요, 믿음이 만들어내는 열매는 지혜로운 사람이고 이것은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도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건축물이 됩니다. 그러니까 주님의 말씀에 의하면 오늘 우리는 여전히 공사 중인 사람들입니다. 주님이 우리의 삶에 만들어가고 싶어하는 그 거룩한 영원한 집을 우리 안에서 계속 만들어가고 있는 공사 중인 것이죠. 여러분, 나를 한번 바라보면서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공사 중. 시작. 공사 중. 그렇습니다. 우리는 계속 공사 중인 사람들입니다. 이 공사는요, 쉬는 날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습니다. 하루도 쉬지 않고 진행이 됩니다. 남들은 주일날, 일요일날 다 쉬는데 우리는 주일날 이 공사를 더 크게 합니다. 더 많이 진행되는 공사입니다. 그러면 이 공사는 몇 살 때부터 시작되는 걸까요? 뱃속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 편에서 보면요, 에베소서 일 장 사 절과 오 절 사이에 있는 말씀처럼 이 공사는요, 창세 전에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것부터 시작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 여러분들이 이 땅에 모태에서부터 태어난 그때부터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만들어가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배경 설명을 가지고 이제 오늘 본문의 설, 내용을 좀 우리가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도 건축이라는 주제로 신자의 삶을 묘사한다는 점에서 제가 앞서 드린 설명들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런데요, 오늘 본문에는 수많은 어, 다양한 대조들이 나눕니다. 빛과 어두움, 높음과 낮음과 같은 이런 대조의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요. 하나하나 찬찬히 살펴볼까요? 십육 절에 보시면 겉사람과 속사람이 대조됩니다. 십칠 절에서는 환난의 경함과 영광의 중함이 대조되고 있죠. 십팔 절에서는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 그리고 잠깐과 영원, 그리고 오 장에 넘어가 일 절에서는 땅에 있는 장막집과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 삼 절과 사 절에서는 덧입음과 벗음, 사 절에서는 죽음과 생명, 그리고 육 절과 팔 절에서는 주와 따로 있음과 주와 함께 있음, 칠 절에서는 믿음과 보는 것, 이렇게 대조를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많이 나오죠. 여러 가지가 나오고 있지만 사실 이 많은 대조들은 다 같은 맥락에 있는 대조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가장 먼저 나오는 십육 절의 겉사람과 속사람의 대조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아멘. 겉사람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는 여러분들이 쉽게 아실 겁니다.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우리의 육신을 의미합니다. 우리의 육신은 피할 수 없이 낡아지고 노쇠하고 결국에는 죽음에 이르게 됩니다. 여러분 다 인정하시죠? 나이가 먹으면 더 아파지는 부분도 생기고 머리도 희어지고 몸이 점점 약해지게 됩니다. 그러다 결국에 누군가, 누구나 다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죠.
우리의 인생의 건축은요, 이런 겉사람을 보수하는 공사가 아니라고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바울이 말하듯이 속사람이 날로 새로워지는 공사가 우리 인생에 있어서 심혈을 기울여야 되는 공사라고 말해주죠. 하지만요, 너무나도 슬프게 많은 사람들이, 그것도 믿음을 가졌다는 사람들조차도 이 겉사람을 보수하는 일에 엄청난 재정과 에너지를 소비하는 반면에 자신의 속사람의 새로워짐에 대해서는 거의 무관심하거나 최소한의 비용과 노력을 사용하려고 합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중요한 것은 겉사람이지 속사람이 아니기 때문이죠. 그런데 말이죠, 여러분, 그 겉사람은요, 아무리 많은 비용을 들여서 보수공사를 한다고 해도요, 결국에는 무너지고 말 건축물이지요. 어, 그렇다고 오해하지 마십시오. 우리 몸에 드리는 것에 대해서 부정적인 이야기는 아닙니다. 건강을 위해서 어떤 노력도 하지 말고 애쓰지 말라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요, 지혜로워야 됩니다. 이것은 버리고 저것은 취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육은 버리고 꼭 영적인 것만 추구하라는 것이 아니에요. 겉사람에게는 겉사람에게 필요한 만큼의 수고를 당연히 해야 되죠. 열심히 씻고 바르고 뭐 찢고 이렇게 하고 그래야 되는 겁니다. 그만큼의 수고를 해야 되는데, 그러면 속사람도 중요하니까 속사람도 그만큼의 걸맞는 그런 수고를 하라는 말입니다. 바울은 오 장 일 절에서 땅에 있는 장막집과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으로 겉사람과 속사람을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라. 아멘. 여기 보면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은요, 언젠가 무너질 것입니다. 낡아짐과 그 결과인 죽음은요, 피할 수 없는 사실이죠. 장막집은 임시로 거처하는 곳입니다. 쉽게 말하면 텐트라고 할 수 있겠죠. 이런 우리의 임시 거처가 무너지게 되고 죽음의 시간이 찾아오게 되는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건축의 마스터가 되어주셔서 영원한 집을 지어 우리에게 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임시로 머무는, 곧 무너져버리고 낡아져 없어져 버릴 육신의 장막집은요, 거하는 동안은 귀하게 잘 가꾸어야겠지만 영구히 거할 곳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장막집에는 장막집만큼의 가치를 가지고 그 가치만큼의 수고를 쏟아내면 그만입니다. 그러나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을 위해서는 그 영원한 가치만큼의 수고를 더 쏟을 필요가 있는 것이죠. 사실 오늘 본문의 바로 앞에서요, 바울은요, 질그릇과 그 질그릇에 담긴 보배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사 장 칠 절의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우리가 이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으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아멘.
여러분, 질그릇은요, 그냥 막그릇입니다. 그냥 막 쓰는 그릇이죠. 그런데 바울은 거기에 질그릇 같은 우리 인생에 영광스러운 보배를 담고 있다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 보배는 영광의 복음이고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신자의 겉사람은 이 질그릇과 같다는 거예요. 투박하고 언젠가는 또 깨지고 부서질 것인데 거기에 많은 투자를 한다고 해서 그 막그릇인 질그릇이 갑자기 고려청자가 된다거나 이조백자가 되지는 않는다라는 거죠. 여러분, 여기 상자가 있는데 이 상자에 쓰레기를 담으면은 이 상자를 뭐라고 부릅니까? 쓰레기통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이 상자에 보물을 담으면은요, 뭐라고 말합니까? 보석함, 보물상자 이렇게 말하죠. 겉은 똑같습니다. 상자인 것은. 무엇을 담느냐가 중요한 것이죠. 그러니 질그릇 같은 우리 인생의 가치는요, 우리 질그릇이 어떤 모양으로 어떻게 지어졌느냐, 어떤 재료를 썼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죠. 누구에게서 태어났는지, 어떤 인생의 과정을 거쳤는지, 물론 그것을 무시할 수는 없지만 그것보다는 그것이 무엇을 담고 있는가로 그 가치가 결정이 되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이 바로 이 질그릇과 같다는 겁니다. 질그릇이 낡아진다고 그 안에 담겨져 있는 영광의 복음과 그리스도는 낡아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 겉보기에는 투박해지고 낡아지고 이도 빠지고 좀 금도 가고 색도 바랄 수 있지만 여전히 그 안에 영광스러운 복음과 그리스도가 담겨져 있으면 그 그릇은 가치가 있는 것이죠. 저는 이 말씀이 우리 교회 성도님들에게 큰 소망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연세 많으신 어르신들이 있습니다. 늘 심방가면 젊은 시절에 열심히 했던 그만큼 못해서 죄송하다고, 그만큼 하지 못해서 아파서 새벽기도도 못 나와서 미안하다고, 하나님 앞에 죄송하다고 이렇게 말씀하는데요. 그러지 마십시오. 겉사람은 낡아져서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 안에, 내 안에 영광스러운 복음과 그리스도를 담고 있으면 사람들 보기에는 비루하게 나이 먹어간다 할지라도, 점점 그 육신이 쇠약해져 간다 할지라도 그 질그릇 같은 인생이 가치 있고 보배로운 인생이 될 것을 소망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니 여기 있는 연세 많으신 어르신들, 십 년 안에 돌아가실 분들 절망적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더 아름답게 지어져 가고 주님이 만드시는 건축의 완성을 보러 달려가는 그 기대와 희망으로 여러분들의 노년의 마지막 생을 정말로 가치 있고 영광스럽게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겉사람의 낡아짐으로 낙심하지 않습니다. 속사람이 날마다 새로워지니까 그렇습니다. 게다가요, 고난과 환난을 피할 수 없는 이 세상에 우리가 살아가잖아요. 그 세상 속에서 우리는 더 겉사람의 낡아짐을 경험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 경험조차도, 아니 이 경험 덕분에 십칠 절에서 보는 것처럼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주님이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제가 경험조차라고 말하지 않고 경험 덕분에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 환난의 경험, 이 고통의 경험이 아니었다면 우리는 이 비밀을 아무것도 모른 채 그저 겉사람에게만 무한한 가치를 여전히 쏟아붓고 살 것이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십팔 절에서 덧붙입니다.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아멘. 그러니까요, 우리는 환난 덕분에 보이는 것, 그러니까 겉사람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 우리 속사람을 주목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늘 평안하게 아무 문제 없이 살아가면 그저 눈에 보이는 것만 자꾸 따라갑니다. 지금 괜찮으니까, 지금 보기에 좋아 보이니까 나 잘 살고 있구나, 나 믿음대로 살고 있구나 안심합니다. 그러다가 덜커덕 무슨 병에 걸리거나 사고를 당하거나 관계가 깨어지거나 환난을 만나게 되면 아이코야, 내 안에 뭐가 잘못됐지? 돌아보게 되잖아요. 바로 속사람을 주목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환난 덕분에 보이는 것은 잠깐이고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하다는 이 가치를 새롭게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 환난은요, 공사 중인 우리의 인생에 피할 수 없는 것입니다. 공사 자체가 사실은 환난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뭐 하나 쉬운 게 어디 있습니까? 그리고 언젠가 우리 겉사람의 죽음은 반드시 찾아올 것입니다. 하지만 신자는요, 낙심하지 않습니다. 공사는 여전히 진행되고 있는 것이고 결국 그것이 조금 늦어질 수는 있겠지만 또 겉사람도 낡아지겠지만은 속사람은 여전히 새로워지고 그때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완성될 것이기 때문이죠. 그렇다고 해서 우리 인생에 늘 탄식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바울은 오 장 이 절과 사 절에서요, 탄식한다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참으로 우리가 여기 있어 탄식하며 하늘로부터 오는 우리의 처소로 덧입기를 간절히 사모하노라. 사 절에서는 참으로 이 장막에 있는 우리가 짐진 것 같이 탄식하는 것은 벗고자 함이 아니요 오히려 덧입고자 함이니 죽을 것이 생명에 삼킨 바 되게 하려 함이라. 아멘. 바울은 여기서 두 번의 탄식을 이야기하는데 여러분 집에 가서 여기를 잘 읽어보십시오. 지금 빨리 넘어갔지만 탄식은 보통 비, 비통하고 고통스럽고 절망적일 때 하는 탄식입니다. 그런데 이 문맥을 잘 따져보면 이 탄식은 그런 탄식과는 조금 결이 다른 탄식입니다. 바울은 여기서 덧입음과 벗음을 대조하고 있는데요. 바울의 이 대조 가운데 하는 탄식은요, 그리스도인의 특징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탄식은 절망, 고난, 죽음 때문에 하는 탄식이 아니라는 거죠. 이 탄식은 하나님께서 신자들에게 약속하신 장래의 은혜에 대한 확신과 그에 대한 기대와 갈망 때문에 하는 탄식인 겁니다. 그러니까 하, 망했구나, 이게 아니라 여러분, 우와, 정말? 그런 탄식이라는 거죠. 부활의 소망 때문에 가지는 탄식입니다. 신자에게 부활의 날은 그렇게 낡아질 겉사람, 그것을 벗어던지고 새 몸, 곧 영화롭게 될 부활의 몸을 덧입는 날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벗음과 덧입음이 중요한 겁니다. 벗음은 죽음을 의미하는 거고 덧입음은 부활의 몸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것을 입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자신의 겉모습, 현재 살아가면서 갖고 있는 육신의 겉모습은 벗고 싶어서 탄식하는 그것이 아니라 부활의 몸을 덧입고 싶어서 탄식하는 겁니다. 즉, 내 인생의 고통스러운, 어려운, 해결하지 못할 문제들, 나를 괴롭게 하는 것들을 어떻게든 떨쳐내지 못해서 탄식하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그 상황에서도 부활의 몸, 주님께서 나를 완성시킬 그 날을 소망하면서 탄식하는 이 탄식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 탄식이 늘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머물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 걸음 더 들어가서 주의 깊게 보면 한 가지를 더 볼 수 있습니다. 바울은 자기가 죽은 이후에 언젠가 그 부활의 몸을 덧입기를 소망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그러기도 원하지만 다른 차원을 이야기합니다. 자기가 죽기 전에 주님이 재림해 오셔서 현재에 함께 부활의 몸을 자기의 지금 현재의 몸에 덧입기를 바라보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죽은 다음에 언젠가 주님이 오시면 나는 부활의 몸을 덧입을 거야, 이 소망도 있지만 지금 바울의 관심은 그 먼 훗날이 아니라 바로 지금 내가 고통당하는 지금 이 순간 주님이 다시 오셔서 이제 나에게 부활의 옷을 덧입혀 주실 거야 라는 희망과 소망을 노래하고 있는 것이죠. 삼 절과 사 절의 말씀입니다. 이렇게 입음은 우리가 벗은 자들로 발견되지 않으려 함이라. 참으로 이 장막에 있는 우리가 짐진 것 같이 탄식하는 것은 벗고자 함이 아니요 오히려 덧입고자 함이니 죽을 것이 생명에 삼킨 바 되게 하려 함이라. 아멘. 바울이 이렇게 바란 것은 죽음이 무섭거나 부활의 몸을 입지 않아서가 아니라요, 사랑하는 구주를 원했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이 부활의 덧입음은 주님이 함께 하셔야 되는 것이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팔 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담대하여 원하는 바는 차라리 몸을 떠나 주와 함께 있는 그것이다. 아멘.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것이 하나 있는데요. 바울이 표명하고 있는 두려움과 긴장의 문제입니다. 십 절의 말씀에 보시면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누구나 다 신자와 불신자를 막론하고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서지 않을 인생이 없습니다. 그리스도의 심판대는 피할 수가 없죠. 그 심판대 앞에 설 것을 생각하는 이 바울의 마음은 단순한 두려움이 아닙니다. 나 벌 받으면 어떡하지? 이 두려움이 아니라 긴장감 서린 두려움입니다. 긴장감 서린 두려움. 이 뉘앙스를 여러분 느끼실 수 있습니까? 뭔가 쉬운 자리는 아닌데, 뭔가 조금 불안하기는 한데 그래도 확실한 뭔가가 있으니 온몸에 약간 닭살이 돋는 것 같은 그런 묘한 긴장감을 말해주고 있는 거죠. 신자는요, 구원의 확신과 그날 심판대 앞에서 정죄받지 않을 것을 믿습니다. 그것을 확신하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리 나와 보십시오, 여기 한번 서보십시오 라고 부르면은 휘파람 불면서 이야 그러면서 나올 사람 없습니다. 여러분 그런 적 있지 않습니까? 제가 웃으면서 권사님 좀 이따 제 방으로 한번 오세요 그러면 잘못한 것도 없는데 목사님이 무슨 얘기 하려나 묘한 긴장감이 생기잖아요. 그런 겁니다.
그 날을 생각할 때 이 긴장과 두려움은요, 당연한 것입니다. 이 두려움은요, 선악간의 모든 것을 아시는 그 하나님이신 그리스도 앞에서는 마땅한 두려움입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의 심판대를 두려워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 심판대에서 자격 없는 나를 멸망으로 죽음으로 가야 될 나를 반드시 구원해 주실 것을 드러내 보여주실 것이기 때문이죠. 그러니 우리가 그리스도의 심판대를 두려워하는 것은 그 기저에, 그 밑바닥에는 하나님이 그래도 나를 구원해 주실 거야 라는 이 확신과 반증이 담겨져 있는 겁니다. 불신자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심판대 앞에 설 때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요? 뭔지 모르거든요. 아무것도 모르고 불려나오니, 그리고 나름대로 자기 인생을 잘 살았다고 자부하고 있으니 심판대 앞에 서는 것이 두렵지 않습니다. 이런 두려움과 긴장 속에서 바울이 가지는 또 하나의 신자의 특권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 절의 말씀인데요. 곧 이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하시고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그런 긴장감 속에 있는 우리에게 안심해, 염려하지 마, 확실한 거야 라고 보증으로 주시는 게 있는데 그게 뭐라고요? 맞습니다. 성령님입니다. 마치 계약을 하고 선불로 모든 계약금을 다 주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완성될 미래를 약속대로 이루시겠다는 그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거듭날 때 성령께서 우리 안에 임재하셔서 이 확신을 가지고 미래를 사모하고 갈망하고 기다리며 탄식하게 하는 거죠. 이 성령께서 무서움이 아닌 긴장감 서린 두려움으로 그 날을 생각하며 기쁨으로 살아가게 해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님이 우리를 도우시는 보혜사가 되어주는 겁니다. 늘 우리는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늘 우리는 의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럴 때마다 성령님이 우리 안에서 염려하지 마. 내 아버지 하나님께서 너에게 약속하신 그것을 반드시 이루실 거니니, 것이니 용기 내자, 힘내자 도우시는 성령님이 계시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심판날에 우리가 바랄 것은 이 건축의 마스터 되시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의 하나님의 역작인 우리 인생이 이제 놀라운 건축물로 완성될 것이라는 거죠. 그날 우리는 심판대에서 삼위의 하나님께서 이루어 놓으신 역작인 우리 자신을 보고 놀라게 될 것입니다. 분명히 그것은 우리의 지혜와 우리의 수고로 지어진 것이 아닌데 우리가 그 집으로 지어진 것을 보고 하나님께 감격하며 영광 돌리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날을 바라보며 오늘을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성령께서는요, 성경, 곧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시선을요, 겉사람에게서 속사람으로, 눈에 보이는 것에서 보이지 않는 것으로, 땅에 있는 장막집에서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으로 끊임없이 옮겨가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주와 같이 길 가는 것처럼 행하며 살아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주님께서 내 말을 듣고 행하는 자가 반석 위에 집을 짓는 것이다 라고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성경에 기록된 이웃을 사랑하라, 이건 내가 했나? 이웃을 위해서 구제했나? 이런 항목들을 하나 따져가면서 했나 안 했나를 따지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의 삶이 어떻게 여기 쓰여진 글에 다 담겨져 있겠습니까? 우리의 삶의 매 순간 성령께서 내 안에 계시다는 사실을 확신하고 그 성령께서 이 성경을 읽을 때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마음을 듣고 그 마음을 품고 우리가 몸으로 따라 행해 움직여 걸어나갈 때 그것이 바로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일이라는 것을, 아니 하나님께서 반석 위에 집을 짓도록 우리를 사용하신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바울에게는 이것이 확실했습니다. 그래서 자신에게 미래에 주어질 그 영광을 바라보았던 것이죠. 그러니 질그릇 같은 자신의 겉사람에 열정을 쏟을 이유가 없었던 겁니다. 그는 담대한 확신을 가지고 미래의 영광에 초점을 맞추며 살았던 겁니다. 그도 공사 중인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 아직 실현되지 않은 것, 하지만 주님께서 약속하셨고 성령으로 보증해 주신 이 장래의 영광을 믿음으로 주목하며 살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앞서 우리가 제가 말씀드린 유다서에서 말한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집을 짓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꼭 그러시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사탄은요, 우리를 끊임없이 시선을 돌리게 만듭니다. 따귀를 쳐서라도 자꾸 우리 시선이 땅을 향하게 만듭니다. 성공과 재물과 세상적인 가치 위에 그 겉사람의 집을 지으라고 말할 것입니다. 우리는 이 사단의 유혹을 거절해야 됩니다. 바울은요, 은퇴 이후에 노년의 인생을 준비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예비하신 영원한 미래를 준비하며 오늘을 살아갔던 것이죠. 그래서 그의 삶은 살든지 죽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로 살아가는 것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주를 기쁘시게 하는 삶에 그는 자신의 삶과 죽음을 걸고 있었던 것이죠. 우리는 아직 공사 중입니다. 그리고 그 공정이 얼마나 진행되었던지 간에요, 아직 완성된 사람은 여기 아무도 없습니다. 그 완성은 우리가 주님 앞에 서게 되는 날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의 생각만큼, 우리의 기대만큼 진행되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내 눈에 그렇게 보이는 것이 없다고 할지라도 실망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바라봐야 하는 것은 이 건축을 하시는 건축의 마스터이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시간표에 따라서 일하십니다. 공사 현장인 여러분의 속사람은 여전히 복잡하고 어수선하고 정리가 안 되어 있을 것입니다. 그 안을 들여다보면 들여다볼수록 여러분은 정말 이 공사가 완성될 수 있나 확신을 가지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 확신은 내가 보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확신이 분명한 확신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 안에 이 공사를 시작하셨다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 공사를 마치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하나님의 뜻과 계획에 조금씩 조금씩 익숙해져 가면서 그만큼 우리 자신을 그분께 내어드릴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사실 우리가 느끼고 깨달을 수 없을 만큼 현재 중심의 문화에 깃들여져 있습니다. 지금, 현재, 내 모습, 여기서 벗어나기 어려운 거죠. 그러다 보니까 세상의 이류 행복에 배가 불러서 그런 아주 단순하고 그냥 저 밑바닥에 있는 그 행복을 최고의 가치라고 여기면서 그것만 쫓아가며 영혼을 갈망하는 마음을 놓치게 되죠. 우리의 건축의 마스터이신 하나님의 능력을 알지도 못하고 믿지도 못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볼 힘을 잃어버리게 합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큰 장애물이자 걸림돌이 됩니다. 우리는 늘 이 문제와 부딪히고 싸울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눈을 드십시오. 여러분들의 인생의 건축물이 마지막 최종 감리를 받는 날이 오게 될 것입니다. 일 차적으로는 그것이 우리에게 죽음의 날이 될 것이고요. 그 다음으로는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되는 날입니다. 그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지으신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을 볼 것입니다. 그리고 그 놀라운 건축물이 바로 내 자신이라는 사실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 집은 우리의 행위가 아니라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지어진 건축물입니다. 믿음은 우리를 위해 일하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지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얼마나 신실한지를 보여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중요한 문장이어서 한 번만 더 설명드립니다. 믿음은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을 얼마나 신뢰하는 것인가이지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얼마나 신실한지를 보여드리는 것이 아니라고요. 하나님께서 지으시고 완성하실 그 집을 바라보십시오. 그 기대감 때문에 오늘 바울처럼 탄식이 나올 만큼 그 집을 기대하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으로 인해서 낡아짐과 죽음에 대한 낙심을 이겨내시기를 축복합니다. 이것이야말로 보이지, 보이는 것이 아닌 보이지 않는 것을 주목하는 삶인 것이고요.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집을 짓는 고귀한 일입니다. 우리가 사는 동안에 우리 모두가 이 복된 은혜를 누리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겉사람이 낡아지는 것에 끝을 허락하실 때 우리 모두가 건축된 가슴으로 완성된 이 집을 바라보고 죽음의 강을 담대히 넘어가는 그런 믿음의 삶, 믿음의 집을 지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